자, 뉴스공장 7년차 경제가정교사 최배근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자, 요새 이제 좋은 뉴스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 뉴스를 전해드리는데 그치지 않고 이제는 이제 분석하고 계신데, 예.
예.
이것이 과연 이어질 것이냐 아니면 개선될 것이냐. 근데 지난 시간에는 이게 구조적인 거라 이게 개선의 여지가 안 보인다. 대통령에서부터 시작된 불황이라 경제위기라 대통령이 바꿔야 되는데 바꾸겠느냐 이런 말씀까지 하셨는데 오늘은 뭡니까?
예, 우리 지금 제가 이제 최근에 쓰는 표현이 사회 참사하고 이 경제 붕괴는 그러니까 일란성 쌍둥이다 이런 표현을 제가 쓰거든요.
어디서 쓰시는데 제가 처음 들어봤는데.
예, 뭐 칼럼에다 썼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칼럼에다.
예.
예, 근데 이제 그 이유가 작년에 그러니까 우리가 대표적으로 12구 이태원 참사부터 최근에 잼버리 사태까지 이거 인재지요.
12구. 예. 그렇죠. 예.
인재죠, 분명히요. 예?
분명하죠.
사람들이 잘못해서 일으킨 거잖아요.
예. 그 자리에 있었어야 할 사람들이 없어서.
예. 그러면 이게 이제 결국은 뭐냐면은 그 인재라는 것은
예. 네.
공직자의 이제 문제라는 거잖아요. 공직자가 자기 할 일을 제대로 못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공직자를 이제 쓰는 사람이 있고 이제 이렇게 최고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선출 권력자가 이제 쓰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경제도 이제 이게 그러니까 제대로 된 전문가라면요, 경제 수치를 그러니까 이렇게 현상적으로 전달하는 데서 그치지 말고 그 수치가 내포하는 사회적 의미를 해석을 해줘야 되는 건데, 그럼 경제도 이게 그러니까 지금 수치들을 보게 되면은 이게 인재라는 것이 확실한 게 뭐냐면 수출이 지금 경제 성장률을 갉아먹고 있는 게 수출하고 정부 자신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지난 시간에 말씀하셨죠.
예. 아, 이제 수치가 이렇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정부가 정부 지출을 확 줄이면서, 예.
1분기에 0.3%포인트를 끌어내리고 2분기에 0.5%포인트를 끌어내리고 민간은 별로 안 떨어뜨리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정부 부문에서 1분기에서 0.3 그리고 2분기에 0.5를 정부가 경제 성장률을 끌어내렸죠.
예. 2분기에 0.5 끌어내렸어. 끌어내렸어요.
예.
이거 전무후무한 일이야 이게.
정부가 경제 성장률을 끌어내리는 경우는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인재지 뭐예요? 그렇죠? 이거 경제도 인재죠.
민간 부문에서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면 정부가 오히려 돈을 투입해서 그걸 끌어올리려고 하죠.
예. 근데 이게 그리고 이게 사회참사처럼 인재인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인재는 뭐냐면 공직자가 이제 흔히 말해서 제가 최근에 이제 윤석열 정부의 국정운영 능력하고 90년대 김영삼 정부의 국정운영 능력을 제가
근데 여기서는 정부가 끌어내리고 있어요. 예. 잠깐만요. 자료화면 좀 띄워주세요. 이 이야기 내용에 해당되는 자료화면. 예.
저기 보면은 1분기에 0.3, 2분기에 0.5 정부 부분이 끌어내렸잖아요.
예, 이게 이제 빨간색이 쫙 확산되는 게 <laughs> 예, 정부 부분이 끌어내리고 있잖아요.
예.
수출에서 작년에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수출도 그러니까 이게 뭐 탈중국 얘기하면서 이렇게 시작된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이것도 대통령 책임이죠.
근데 이제 그러니까 이게 인재란 말이에요. 인재요.
예.
인재인데 이 인재가 발생하는 요인을 보게 되면요. 공직자하고 관련돼 있는 거잖아요.
예.
최고 선출 권력자뿐만 아니라.
예.
그러면 이거는 제가 볼 때 보수와 진보의 문제가 아니에요.
예.
공직자라는 것은 쉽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그러니까는 뭐 재주가 뛰어난 사람, 소위 말해서 그걸 가지고 이제 김영삼 대통령이 유명한 말을 했죠. 머리는 빌려 쓰면 된다. 건강은 빌려 쓰지 못해도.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훌륭한 사람을 갖다가 쓰면 된다 이런 얘기잖아요.
예.
윤석열 대통령도 비슷한 얘기했어요. 최고의 인재를 그러니까 자기가 등용시켜가지고 국정운영을 맡길 것이다. 권한을 줘가지고.
예.
그런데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 인재라는 것은 우리가 모든 직업에 적용되는 인재는 없어요. 공직자의 인재는 뭐냐면 개인적으로 출중한 재주도 필요하지만은 역량도 필요하지만 둘째는 뭐냐면 공직자로서의 가치관이 그러니까 있어야 되는 겁니다. 공직자로서 가치관은 뭐냐면 사적인 이해보다도 공공 서비스에 자기가 헌신을 하겠다는 이런 가치관인 거죠.
예. 예. 그 기본이죠.
그런데 그게 없으면 자기 역할 제대로 못하는 거죠.
예. 예.
그게 이제 그러니까 그러면 그러한 사람들을 쓴 사람은 그러면 왜 문제냐? 그 사람들은 결국은 뭐냐면은 소위 말해서 그러니까는 최고의 학력을 가진 사람만 적재적소에 배치하면 모든 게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특히 그중에서 검찰 출신이나 자신이 잘 아는 사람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사회 속에서 소위 말해 최고의 그러니까 인재라는 게 그런 기준을 가지고 얘기하는데,
이제 12구 참사 책임자라고 얘기하는 많은 사람들, 이상민 장관 같은 경우에 잘 아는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공직자로서의 가치관이 굉장히 결여돼 있다 보니까 이런 사고가 되풀이되는 거예요.
예.
공직자로서 가치관이 부족하다 보니까는 그런 점에서 경제도 참사라 이거예요.
예.
참사. 그게 이제 결과적으로 수치에 그대로 드러나고 있다는 얘기인 건데, 그래서 이제 예.
그러니까 사회적 참사나 지금 경제적 어려움 모두 그걸 컨트롤하고 있는 이 주요 이 장관이나 인사들이 무능해서 그렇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냥 무능하다고 볼 수가 없는 게 이 사람들은 공직자가 되는 이유를 소위 말해서 우리가 뭐해서 부귀와 권세를 누리기 위한, 그러니까 이런 거죠.
공직자 자질이 없어서.
전통적으로 표현하면요. 그러니까 정부라는 것을 사유물로 생각하는 사람들인 거지. 자기가 그러니까 이것이 그러니까 봉사하는, 헌신적으로 봉사하는 이런 곳이 아니라 정부라는 것이, 그러다 보니까 이런 참사가 되풀이되는 것인 거고.
알겠습니다. 사실은 그 밑에 공무원들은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진보나 보수나 똑같이 늘공들은 자기 역할을 해왔고 그 위에 컨트롤 타워들이 이분들하고 합을 잘 맞춰서 일을 하면 눈부신 성과를 냈던 거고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지금 말씀하신 그 위에 컨트롤 타워 역할하는 이 사람들이 이제 공직자로서의 공공 마인드가 없으면 이런 참사가 벌어진다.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보수 진보와 관계가 없는 문제예요, 이거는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이제 수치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지난주에 이제 출연하고 나서 세 개의 이제 그러니까 수치가 발표가 됐어요.
예. 예.
하나는 뭐냐면 이제 넘겨봐 주세요. 수출이 이제 10일마다 이제 관세청에서 집계를 하잖아요.
예, 예.
집계를 하는데 8월 달 이제 10일치를 8월 달 10일치도 보게 되면 7월 달부터 꺾이기 시작하는데 그 꺾임새가 계속 지속되고 있다는 얘기고 수출은요.
예. 또 줄어들었어. 예. 아, 예.
수입은 더 줄어들었죠.
수입은 또 줄어들었네.
더 줄어들고 있고요.
이게 교수님이 전망하셨듯이 이게 금방 없어질 게 아니라 개선될 게 아니라 계속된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예. 그렇죠.
예.
그게 인재이기 때문인 거예요. 인재, 사람의 문제이기 때문에.
사람이 바뀌지 않는 한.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넘겨봐 주세요. 넘겨봐 주시게 되면은 이게 이제 그러니까는 주요 출발이 중국이었었잖아요.
예.
중국을 보게 되면 이게 윤석열 정권이 작년 5월 달부터 시작했잖아요.
예.
작년 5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작년 같은 경우는 2018년 이전 수준을 돌려놓은 거예요. 중국의 수출을요.
중국 수출, 우리가 중국에 수출하는 물량이
예, 이 수출액을 2018년 이전으로 돌려놓은 거예요. 그 수치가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수치들입니다.
아하.
예? 올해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정권에서 수출 실적하고 비교를 하기 위해서요.
예.
이 녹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윤석열 정권에서의 이제 수출액 실적이고 빨간색들은 그거하고 비교가 되는 이제 기간에 이제 저겁니다.
예, 예. 중국 16이란 건 2016년의 뜻입니까?
그렇죠. 지금 7월 달은 2016년 이전으로 돌아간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중국 16은 중국 2016년 당시에 우리가 중국에 수출한 물량인데 그때 101이었지 않느냐.
예. 예.
근데 지금 7월 달은 99다.
예.
그러니까 2016년보다 더 못하다.
더 못하던 거죠. 근데 작년에는 2018년 이전으로 갔었는데 이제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2016년 이전까지 빠꾸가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예. 빠꾸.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7년 빠꾸가 된 거예요, 지금. <laughs> 빠꾸.
그렇죠. 전체적으로는 지금 2018년 이전으로 돌아갔는데 중국은 지금 그러니까 더 많이 지금 이게 빠꾸가 된 겁니다.
예. 이게 경제 성장률이 뭐 1%다, 뭐 2%다, 1%대 뭐 어쩐다 이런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고 마이너스인 거예요, 지금.
예. 예, 그렇죠.
마이너스 빠꾸. 그것도 7년 전 빠꾸.
마이너스인데 <laughs> 7년 전으로 지금 그런 거예요.
예.
그 이제 타격이 어디로 오냐면은 우리나라의 2대 수출 시장이 아세안입니다.
아세안.
예?
예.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들이 있고 그러는데 미국보다 더 많이 해야 하는 데가 아세안이에요.
예.
아세안이 2대 수출 시장인데 아세안도 바로 봐보세요. 작년 같은 경우는 2022년 이전으로 돌아갔는데 이게 2021년 이전으로 돌아간 거예요. 아세안도 그러니까요.
2021년. 아세안도 이제 빠꾸하고 있는데, 자, <laughs>
이전으로. <laughs> 그렇죠. 예. 하고 있는데 이제 이게 아세안 수출 이제 그러니까 이게 추이거든요. 그러니까 작년 1분기는 이제 문재인 정권 때란 말이에요.
예.
문재인 정권 때 보게 되면 수출 증가율이 대폭으로 증가했잖아요.
38%. 예.
증가했는데 2분기부터 이제 꺾이기 시작해가지고 4분기에는 마이너스로 진입한 거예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2분기 때 이명박 정부로 전환이 되는데 중국보다는 느리게, 아, 윤석열, 이명박 정부로 바뀐 것 같기도 해요.
윤석열 정권 때. <laughs> 예.
요즘 사람들 보면 윤석열 정부로 바뀌었는데 중국만큼 그 바로 떨어지는 않았는데 4분기쯤 되면은 이제 마이너스가 확실히 되고 그 이후로 아세안 시장에서도 중국과 마찬가지로 계속 마이너스 성장하고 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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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로 확실히 돌아가는데 갈수록 커지고 있잖아요. <laughs> 예. 미끄러지고 있다 이거예요.
빠꾸.
세계 1대 2대 시장이, 수출 시장이 지금 2016년, 2018년 이렇게 돌아가고 있다 이거예요.
빠꾸 정부네요, 아주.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을 메꾸면서 언론들이 쉴드를 쳐준 게 뭐냐면은 미국 수출이 중국을 그러니까 이게 대체하고 있다.
예. 예.
뭐 이런 식으로 막 이제 쉴드 쳐줬어요.
예. 뻥이에요, 뻥. <laughs> 예.
쳐줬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국하고 이제 유럽연합을 한번 볼게요. 한번 넘겨봐 주세요.
예.
이 파란색이 뭐냐면 지금 이제 미국입니다.
예. 파란색이.
주황색 기둥이 유럽연합 27개국 저거예요.
예.
예? 근데
그래서 1월, 4월 여기서 이제 문재인 정부 시절이고 이제 5월부터가 이제 윤석열 정부인데
1월, 4월은 문재인 정권 때지. 예. 근데 이제 문재인 정권 때가 오히려 더 높았어요. 수출 증가율이 <laughs> 높았는데,
그렇죠. 예. 그 마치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서 미국과 관계 개선이 돼서 미국 수출이 늘었다는 식으로 그런 뉘앙스 보도 많았어요.
예. 예. 왜 그러냐면 작년도에 그러니까는 윤석열 정권에서 여전히 플러스는 유지가 됐거든.
그런데 그것도 문재인 정부 시절보다 낮았어요.
그것보다 낮았다 이거죠.
그 부분을 빼고 얘기했죠.
예, 빼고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중국이 마이너스 돌아가니까 미국은 여전히 플러스다 이 얘기를 가면서 미국이 커버해주고 있다 이렇게 쉴드 쳐준 거예요.
근데 그것도 이제 그렇죠. 미국도 줄어들고 있었는데 커버했다는 식으로 오늘 전문 용어 많이 나오는 커버, 빠꾸.
그래, 줄어들고 있었죠. 예. <laughs> 근데 미국도 봐보세요. 미국도 보게 되면은 올해 <laughs> 2분기부터 마이너스로 이제 곤두박질 쳤잖아요.
이제 마이너스로. 야, 미국도 마이너스네.
예? 유럽연합도 지금 이제 쫓아가고 있고, 그렇죠?
유럽연합도 이제는 또 마이너스네.
예. 그러니까 지금 중국하고 아세안 시장 잃는 부분을 이렇게 가고 있다는데 이 부분이 지금, 예.
전 세계가 마이너스네 이제. 예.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예.
핑계 댈 게 없는데 이젠.
그래서 이제 다음 거 넘겨봐 주세요.
예.
넘겨봐 주시면은 최근에 이제 정부 당국이 이제 기자들이 가게 되면 수출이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되냐 그러니까 10월 달 정도면 회복될 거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런 얘기 많이 하죠.
그런 말 하고 있죠. 예, 10월 달.
10월 달에 뭐냐면 작년 거를 추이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아, 작년 대비.
그러니까 작년 10월 달부터 이게 마이너스 <laughs> 했거든요. 작년 10월 달에 32억 달러 이상이 줄어들었었어요.
아, 한 번에.
수출액이요. 예. 그러면서 그러다 보니까는 올해는 그러니까는 32억 달러 정도, 작년하고 똑같아도 2021년 대비는 32억 달러 줄어든 거야.
어허. 그러니까 출발 지점 비교가 되는 숫자가 낮으니까 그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나온 것처럼 이 이제 저 마이너스에서 출발해서 마이너스를 할 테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폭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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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별로 쉽지 않다 이거죠. <laughs> 예. 폭이 줄어들 거다 이거죠. 예. 감소폭이.
수출량이 감소폭이 줄어들 것이다.
그렇죠.
그러므로 저 수치를 미리 알고 있으니까
아, 그 다음에 이제 11월, 12월 달은 더 줄어드니까는, 그러니까 이제 수출이 좀 이제 회복될 거는 것처럼 보일 <laughs> 거라 이거죠.
그렇죠. 그 기저효과 때문에 수출 감소량이 조금 줄어든 것처럼 보일 테니까 그걸 미리 수치를 미리 알고 있는 정부에서 10월 달에 나아질 거다.
예. 예. 그렇죠. 자기들은 저게 입력이 돼 있거든. <laughs> 정부에서는. <laughs> 그렇죠.
나아지는 게 아니잖아.
<laughs> 그렇죠.
절대량을 줄어들고 있는 거 아니야 계속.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이제 희망 고문을 하고 있는 거고.
아, 이건 사기네 사기. 희망 고문도 아니고 사기죠.
<laughs>
실제 희망이 발생했어야 할 가능성이 있어 희망 고문인데 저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laughs> 되면 플러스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사기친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이제 예.
사기친 거. 사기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지난주에 이제 중요한 이제 또 하나 저기 저 지표가 나온 게요.
기만이지. 예.
예, 정부가 기재부가 이제 매달 이제 그러니까 그 월간 재정 동향이라는 걸 정부 살림살이를 정리해서 발표를 합니다.
예.
근데 대개 이제 두 달 전 것까지가 정리가 돼요. 그러니까 8월 달 거는 6월 달 것까지가 정리가 된 건데, 그러니까 상반기가 정리가 된 거예요.
6월 달까지. 예.
상반기가 정리되다 보니까 성장률하고 이게 이제 그러니까 이게 비밀이 풀렸어요.
아하.
풀렸는데 이 그 정부가 그러니까 올해 이 재정은 윤석열 정부가 그러니까 순수하게 편성한 예산입니다.
그렇죠. 작년에.
예. 근데 이제 얼마를 더 증액시켰냐면 31조를 증액을 시켰어요. 이 작년에 비해 가지고.
작년에 비해서 예.
근데 이 그 증액을 했는데 현재 그러니까 작년보다도 지출이 한 58조 정도가 줄어든 거예요.
58조가 줄어들었다.
예, 총지출 상반기 지출이 거기 이제 마이너스 57.7천억 원이라고 돼 있잖아요.
예.
근데 이게 증액한 예산부까지 고려하게 되면은 한 73조 정도 이상이 그러니까 줄어든 거야. 지출이요. 줄인 거야, 이게요.
예.
예, 줄인 거예요. 그러면 이게 보게 되면은 1분기에는 16조 7천억 원을 줄였어요. 작년 대비해가지고.
예. 작년 대비해서.
그러니까 자연히 정부 성장기여도가 마이너스가 나오지.
예.
정부가 돈을 안 썼으니까요. 줄였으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0.3%가 그래서 나온 거예요.
예. 예.
근데 2분기에는 그것보다도 한 2.5배 규모인 41조 원을 줄인 거야.
자, 녹색 숫자를 보시면 됩니다.
예, 녹색 부재 41조 원.
1분기 지출은 전년 대비해서 마이너스 16.7조.
예.
그러자 정부가 성장에 기여한 것이 마이너스 0.3.
예.
2분기에서는 마이너스 41조가 전년 대비해서 줄었기 때문에 정부가 성장에 기여했다기보다 이럴 경우에는 성장에 악영향을 미친 것이 갉아먹은 것이 0.5.
마이너스 0.5로 이제 증가한 거야. 예, 갉아먹은 거죠. 예. 0.5%를 끌어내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정부가 긁어먹었네.
근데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나온 건데, 그러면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왜 이렇게 지출을 많이 줄이고 있냐.
예.
자기들이 예산 편성해놓고 그럼 수입이 많이 줄어드는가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에요.
예.
근데 수입을 보게 되면은 1분기보다 수입은 그러니까 한 절반으로 줄어들었어요. 수입 감소는요.
예.
1분기에 25조 원이 줄어들었다가 2분기에는 13조 정도로 줄어들었어요. 감소폭이 줄어들었어요.
예.
이게 왜냐면 이제 예.
그러니까 더 많이 들어왔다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2분기 종합소득세 신고도 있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게 들어온 건데, 근데 이걸 왜 이렇게 그럼 이걸 줄었느냐?
그렇죠? 1분기보단. 예.
그러면
그러니까 돈이 좀 더 들어왔는데 1분기에는.
예.
근데 왜 2분기 지출은 더 많이 줄었느냐?
수입보다 지출을 많이 줄이면 나타나는 효과가 뭐냐면요. 재정수지가 적자가 좀 줄어들잖아요.
아, 재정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 나중에 <laughs> 재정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 경제 성장률을 끌어내려 그랬네.
그렇죠. <laughs> 재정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이제 상반기에 이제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렇죠. 그 상반기에 그러니까 이 추경호 기재부가 목표로 삼는 게 관리 수지를 기준으로 보게 되면요. 관리 재정 수지가 58조가 원래가 이제 그러니까 올해 한 해 동안의 적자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83조로 이제가 나왔어요. 83조로 나왔는데 이게 2분기에 많이 줄어든 거예요, 그래도요.
그게 이런 거네요. 지금 이때까지 교수님이 말씀하신 내용하고 연결해서 얘기하자면 소위 기재부가 재정을 자기들 손에 쥐고 문재인 정부 때는 이 돈을 함부로 쓴다고 그렇게 난리를 쳤잖아요. 그러니까 기재부가 쥐고 있던 예산에 대한 권한을 자꾸 침범한다고 생각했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논리, 돈을 함부로 쓴다는 논리로 이번에 윤석열 정부에는 돈을 아껴 쓰겠다, 나라 돈을. 윤석열 대통령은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지금 돈을 아껴 쓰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그게 아니고 지금은 사실은 정부가 지출을 해야 그래야 성장률을 끌어올릴 수 있는데 둘 중에 하나밖에 지금 선택할 수 없으니까 둘 다를 못하니까 그래 성장률을 버리고 이거 재정 수지나 관리하자 이렇게 돌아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그나마 재정 수지 맞추려고 지출을 계속 줄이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 정부 성장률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정부가 나라의 성장률을 끌어내리고 있다.
성장을 갉아먹고 있는. 예.
근데 그게 바로 관료의 선택인 것이다.
예.
정부의 선택인 것이고.
예. 목표가 그러면 왜 그러냐면은, 예, 못 알아듣죠.
대통령이 이거 못 알아들을 것 같은데.
이 경제 관료들 중에 못된 경제 관료들이 지금 추진하는 게 제가 한번 소개했잖아요. 재정 준칙 그 법제화하려고 한다.
그래서 나라 돈에 대한 장악력을 확실히 가지려고 한다.
예. 자기들이 내세운 목표가 마이너스 3% 이내로 하겠다는데 여기다 끼워 맞추려다 보니까 예, 하는 거예요.
네, 무리하게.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그 다음 페이지 보여줘 보세요.
시간이 없는데 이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자, 정부가 지출을 줄이게 되면은요. 줄이게 되면 뭐가 되냐면 성장률이 떨어져요.
그럼 추가로 더 지출을 줘요.
또 지출이 또 수입이 줄어들면서 또 그러죠.
악순환, 악순환.
실제로 보게 되면 정부가 원래가 올해 한 4.0% 경상성장률이 달성됐는데 이게 3.4%로 7월 달에 인하를 했어.
교수님 말은 이제 지금 그 기재부 장관부터 탁 잘라버려야 된다는 얘기네. 그죠?
<laughs> 아니 공직자로서의 나는 기본적인 가치관들이 안 돼 있는 사람들이 이 정부에 많은데, 근데 이 결과가 어디에 나왔냐면요.
예.
고용지표에 나온 거야.
자, 마지막 페이지 여기까지.
7월 달. 예, 한번 넘겨봐 주세요. 고용지표에 나왔는데 고용지표가 저는 제가 공부하고 난 이래 20세기 이후에 산업화를 이룬 국가에서 이런 고용지표 처음 봤어요, 제가요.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60세 이상, 65세 이상은 성장하고 청년층은 대폭 감소.
아니 전체 일자리가 21만 1천 개가 증가했는데 65세 이상이 21만 2천 개, 65세 이상이요.
예.
그러네요.
예? 그러면은 우리가 흔히 OECD에서 15세에서 64세를 생산 가능 인구라고 얘기를 해요.
예.
그럼 65세부터는 연금을 받는 사람들로 되게 일반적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근데 65세 미만에서는 1,000명이 줄어들었다는 얘기야.
그러네요.
이런 사례는 역사적으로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이런 통계를요.
그러니까 사실은 역대 최고 그 고용률이라고 지금 정부에서 자료를 내놨는데 보도자료를 냈어요, 기재부가.
예. 예.
근데 알고 보면 그 역대 최고라는 게 다 65세 이상이다.
그렇죠. 근데 이거 해외 토픽감입니다. 해외 토픽감인데 왜 그러냐면은 공부한 사람으로 볼 때 이런 고용 통계를 저는 본 적이 없어요. 태어나서 제가 지금까지. 근데 이게 왜, 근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저기 지금 윤석열 정부가 그래서 어느 보수 언론의 이 논설위원이 그런 걸 썼던데 이 정부의 공직자들이 굉장히 후안무치한 사람들처럼 뻔뻔스럽게 할 뿐만 아니라 국민을 개돼지로 한다고 하는 얘기가, 예?
오늘 이번에 보셨잖아요. <laughs> 야, 예.
지금 이렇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무식해서 용감하다 뭐 이런 표현까지 막 쓰고 그랬던데, 그러니까 이게 가계, 이 일자리 위기는 가계 위기죠.
알겠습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여기까지 일단 하겠습니다.
<laughs> 일찍 불어나오고.
최배근 교수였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